안녕하세요. 라오스 한인교민 카페에서 알려드리는 라오스 여행 생활 정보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이 년 정도 중단되었던 라오스 여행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전면 재개되었습니다. 한국인 여행자의 경우 만료기간 육 개월 이상 남은 여권만 소지하면 다른 절차 없이 무비자 입국은 물론 삼십 일간 체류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단기 여행은 물론 한 달 살기 정도의 여행은 언제든 자유로운 상황입니다. 또한 장기간 체류가 필요한 분은 공항 도착 후 도착 비자를 받으시거나 태국 등 인접 국가를 다녀오는 방법을 통해 체류기간 연장이 가능합니다. 라오스 여행이 전면 재개되면서 라오스 여행에 대한 관심도 점차 높아지고 있고 한국인 여행객도 증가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오스 여행 준비 시 환전할 때 알아두어야 할 것과 현지에서 긴급으로 돈이 필요할 때 참고해야 할 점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선 라오스에서는 한국 돈을 달러로 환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국에서 달러로 환전을 해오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라오스에서 통용이 가능한 태국 바트로 환전을 해도 됩니다. 한국에서 달러 환전 시 가능하면 백 달러나 오십 달러짜리로 환전을 하시고 일부러 소액 화폐로 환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라오스에서 현지 화폐로 환전할 경우 오십 달러 이상의 화폐가 소액 화폐에 비해 우대 수수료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라오스에서는 외화의 낙서나 오염이 되어 있으면 환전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한국에서 환전 시 달러에 낙서나 오염이 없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라오스에서 현지 화폐로 환전 시 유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현재 라오스에서는 달러를 라오스 화폐로 환전은 가능하지만 사용 후 남은 현지 화폐를 달러로 재환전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사설 환전소에서는 현지 화폐를 달러로 환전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고 은행에서 환전할 경우 사용 목적 등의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여행자들은 라오스 화폐를 달러로 재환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라오스 화폐는 한국에서도 환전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라오스 여행 중 환전은 필요한 만큼 자주 하시고 여행 후 남는 현지 화폐를 최소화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행 중 돌발 사태로 긴급하게 돈이 필요할 경우 에이티엠 기기를 이용, 현지 화폐 출금이 가능하지만 카드까지 분실했을 경우 외화 송금을 받는 방법입니다. 외교부에서는 해외 공관과 연결해 신속 해외 송금 지원 서비스라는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자세한 절차는 영상 소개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종종 긴급한 상황이라 한국에서 원화를 지정 통장으로 입금을 해줄 테니 현지 화폐로 환전을 해달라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한국에서 입금된 돈이 보이스피싱과 연관되어 계좌가 동결되는 등의 피해를 본 분들이 발생하고 있어 모르는 사람에게 선뜻 이런 식의 환전을 해주려는 분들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해외에서 어려움에 처한 한국인을 좀 도와주면 안 되나 하는 섭섭한 마음도 드시겠지만 도움을 주려다가 보이스피싱 관련으로 피해를 본 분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라오스 한인 교민 카페에서도 어려움에 처한 여행자분들께 최대한 도움을 드리려 하고 있지만 금전 관련 도움은 항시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라오스 여행 중 소지품 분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위급 상황 발생 시 주라오스 대사관 영사과의 도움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오스 관련 추가 정보나 여행 중 도움이 필요하시면 네이버 라오스 한인 교민 카페를 참고하세요.